지금 친정 일주일 내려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지금 12시인데 이렇게 짐을 먼저 내려놓으려고요. 그래야 우노 깨자마자 아니면 깨기 전에 들쳐업고 가지.
처음으로 이렇게 일주일 동안 나가본다니.
진짜 나 우노 낳고 처음, 아, 결혼하고 처음인 것 같은데?
그치.
오빠 없이 일주일은?
그렇지.
이야, 이지훈 살짝 웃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 아니.
<laughs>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웃지 않아, 웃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웃지 않아, 웃지 않아.
막 나가면서 함박 웃음 짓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laughs> 어? 약간 기분 설레는 것 같은데? 가는 나보다 더? 자기야. 자기야? <laughs>
어? 그런 식으로 할 거라서 이게 마지막 편인 거야. 이게 마지막 영상이야.
응. 아유, 춥다.
응?
춥다. 빨리 갔다.
어. 오늘 자유남편 첫 번째 날입니다. 밤 늦게 쭌님이랑 이제 우노랑 친정집에 데려다주고 이제 저는 이제 밤늦게 다시 올라왔어요. 새벽 늦게까지 좀 일 좀 하다가 이렇게 잤거든요. 근데 또 오늘 아침에 진짜 일찍 일어나야 돼요. 8시에 출근을 바로 해야 돼가지고 바로 일을 가야 되는데 뭐 일단 즐길 새도 없습니다. 일단 바로 일을 해야 돼요. 이번 주에 또 갑자기 또 되게 많아졌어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놀고는 싶은데 <laughs> 못 놀 것 같습니다.
Pay the price, yeah. Niggas think it's sweet. It's on sight, yeah. I shot that shit wetty like on Shaq. See the shots that I took.
아, EBS 진짜 오랜만에 오는데 예전에 제가 강의 영상 촬영하려고 2019년인가? 그때 와보고 지금 거의 3년 만에 와보는 것 같은데 일단 해봐라는 그런 거고, 일단 해봐라고 하는 프로그램이고, 그 프로그램에서 저를 불러주셨어요. 근데 제가 예전에 제 개인 채널에 올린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을 보고 연락을 주셨더라고요. 스마트폰 전문가로. 전문가라기보다는 스마트폰 강의를 하는 사람을 부른 건데 참 신기하죠. 왜냐면은 그런 조금 작은 되게 짧은 영상들 몇 개를 올렸을 뿐인데 그걸로 인해서 뭔가 이렇게 딱 잡히는, 뭐가 잡힌다고 하면 이렇게 스케줄이 잡히는 이런 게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오케이.
맞아요.
이렇게 많이 말을 하는데 그럴 때마다 이걸 찍고 본인 확인 정보 등록이 안 돼 있으시는 분들은 안 되는데 근데 그렇다고 당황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네,
Come on and dip, come on your lips, fuck that, come on your lips, and come on your tits and get ready. We're feeling rebellious, embarrassed, the parents still listen to Elvis.
은호야.
아빠 보고 싶었어.
은호야, 아까 아빠 TV에서 봤지?
아빠 TV에 나왔지. 아빠 TV에 나왔지, 너.
키야키? 소리 나는 거 어딨어?
되게 웃긴 게 여기다 붙여놓고 엄마 문 여니까 스티커를 못 떼잖아. 밥 잘 챙겨 먹고.
그렇게 할게.
안녕. <laughs>
아, 은호랑 통화하는 거 왜 이렇게 좋지? 방금 은호랑 통화를 끝냈는데 하루도 안 됐는데 너무 보고 싶네요. 이렇게 영상으로 봐서 그나마 다행이지. 아, 은호 점점 갈수록 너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조용하네요. 집이 되게 좀 어색하네요.
이 넓은 집에 저 혼자밖에 없으니까, 아니 사람 두 명이 빠졌는데 왜 이렇게 뭔가 집이 이렇게 넓어 보이지? <laughs> 일단 이 시간에 우노가 TV를 보고 있거나 또는 막 같이 놀고 있거나 쭈님이랑 저랑 이렇게 밥을 먹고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막상 혼자 먹으니까 재미가 없네요, 진짜. 와, 진짜 오랜만에 느껴보는 감정인데요. 뭐냐면 예전에 저 혼자 자취할 때, 진짜 결혼하기 전에 그때는 TV를 무조건 틀어놓고 그때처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지금. 그만큼 굉장히 조용하다는 거죠. 있다가 없으면 정말 허전한 것 같아요, 지금. 조금 허전합니다, 진짜. 오늘 진짜 열심히 살았는데 집에 오니까 아무도 없으니까 좀 쓸쓸하네. 맥주 한 잔 먹어야 되겠네요. 짠. 첫째 날. 오늘 또 촬영 일정이 있어가지고 지금 그거 바로 그죠? 한 오전에 나가야 되는데 오늘 촬영은 점심 먹을 시간도 없다 그래가지고 오늘 밥을 꼭 먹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밥을 이런저런 차렸는데 좀 차려주는 걸 도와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저는 이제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옷을 입고 무슨 내용으로 할 건지 그 머릿속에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와중에도 밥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일단 준비되어 있는 반찬들밖에 그냥 아예 그냥 후다다닥 꺼내가지고밖에 못 먹는 거죠. 시간이 없으니까. 이런 그런 부분들을 이제 쭈님이 조금이나마 해주셨었는데 그게 없으니까 좀 허전하긴 하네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짝짝짝 한번 쳐주시고요. 여성분들이 일생 동안 3000일 이상, 와, 3000일이면은 거의 뭐 10년이네요. 그 일수로 따지자면.
지금 막 MC 진행하는 거 끝나고 집에 막 왔어요. 집에 왔는데 이렇게 바로 옷을 갈아입고 나가려고 합니다. 이번에 육아 포럼이 2021년 마지막이었어요. 올해 육아 포럼 5번인가 넘게 진행을 했는데 진짜 올해 했었었던 모든 강의 중에서 제일 공감이 되면서도 뭔가 배우고 싶었었던 내용이 오늘 주제였거든요. 오늘 주제가 이제 아빠 육아에 관련한, 그러니까 아빠가 같이 놀고 하는 그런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였는데 너무너무 공감도 되고 그리고 너무 좋아서 아이랑 노는 그런 것들을 영상으로 찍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기도 했어요. 그래가지고 영상도 좀 찍어봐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작가님한테 막 여쭤보기도 하고 진짜 아이와 좋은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라도 좀 영상을 더 많이 찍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죠. 그래서 오늘도 되게 열심히 일을 하고 왔는데 확실히 집안이 조용하니까 허전해. 이 넓은 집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점점 갈수록 필요가 없게 느껴지지? 나 혼자 사는 것 같으면 진짜 이렇게 집이 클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 저 혼자 있었으면 저기 있는 모든 집기들이 싹 다 없어졌겠죠. <laughs> 훨씬 깔끔했을 텐데. 편안한 고기 먹기. 밖에서 이렇게 먹는 게 얼마나 오랜만인지. 아, 먹자. 먹자, 먹자. 나 먹을래. 고생하셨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목소리가 다 쉬었어요. 어제 너무 노래를 불러가지고 이제 이번 주가 원래 일정이 되게 많았거든요. 많았는데 일정이 뭐 취소되고 뭐 없어지고 막 그래가지고 지금 애매해졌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사무실 가서 일하려고요. 근데 집에 있을 일이 별로 없어. 그래가지고 빨래도 해야 되는데 빨래도 지금 못했고, 아, 저거 빨래도 어떻게 하나. 날씨는 진짜 좋아요 오늘. 그래서 날씨는 좋지만 <clears throat> 그냥 열심히 일하기로.
진짜 오랜만에 한솥 온 것 같은데, 아, 진짜로 결혼하고 나서 진짜 한솥 처음 오는 것 같아요. 원래 거의 올 일이 없죠. 아이랑도 올 일도 없고. 예전에 혼자 있을 때 한솥 진짜 많이 갔었거든요. 딱 지나가다가 한솥이 딱 보이는데 그냥 딱 왔거든요. 잘 온 것 같아. 오랜만에. 와, 진짜 오랜만에. 돈가스 도련님 맞다. 돈가스 도련님. 와, 진짜 오랜만이야. 오늘 하루 일정이 다 끝났습니다. <clears throat> 아, 저번에 노래방 이틀 전이 벌써 아직도 이틀 전인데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른 거 아직도 목이 쉬어가지고 목이 회복이 안 되네. 야, 목이 완전 나갔어요 지금. 아, 진짜 먹는 게 진짜 예전에 자취 생활할 때 느낌이에요. 반찬 하나만 꺼내놓고 먹는 거. 여러 가지 안 꺼내. 외로워요. 느끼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많잖아요. 남편분이 외국 출장이나 뭐나 어디를 뭐 특근이든 뭐든 어디 멀리 가서 한두 달 있다 온다 라고 하면 집에 혼자서 와이프 혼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혼자 있으신 분이 외롭다 외롭다 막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아, 근데 외롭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계속 진짜 혼자 있으면은 진짜 외로울 것 같아요. 특히 주변에 만날 사람도 없고 뭐 나가봤자 뭐 아무것도 없는 곳에 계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더 외롭고, 저 같은 성격을 가지신 분은 사람을 만나야지만 힘을 얻는 사람은 더 뭔가 쓸쓸한 느낌이 엄청 날 것 같아요.
지금 제 마음이 확실히 너무 조용하고 힘이 빠져. 지금도 힘 너무 빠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힘이 빠지지? 점점 사람이 피폐해지는 느낌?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우노야, 집에 오니까 어때?
오늘 집에 오니까 어때? 아, 졸려. 지금 11시 반이 다 돼갔는데. 오?
하고 갔네.
이거 이상한 리모컨이네.
하얀 것도 있네.
<laughs> 어디 리모컨이야? 그거야?
이제 저희 이제 집에 왔고 일주일 만에 우노가 오니까 되게 잠을 안 자네. <laughs> 좋은가 봐.
너무 좋아요. 집에 오니까 갑자기 이제 못 만났던 친구들하고 인사하고.
나 여기 집에 있어 보니까 이제 알겠어.
어때?
이게 애기가 있는 게 낫네.
그래?
힘들어도 좀 이제 차 있는 거 같네.
뭔가 뭐지? 좀 썰렁했어? 집이?
썰렁했지. 진짜 썰렁했지. 이렇게 넓은 집이 필요가 없는 거야 나한테는. 근데 그 정도 생각이 들었고 진짜 자취할 때 생각 들더라니까. 진짜로.
아, 너무 호화롭게 자취하는 기분이었네.
그렇다. 호화로운 것도 아니야. 다 필요가 없었어. 여기는 이 모든 것들이 다 필요가 없을 정도로 그냥 아무것도 필요가 없었지.
아, 필요 없네.
그럼 완전 일만 신경 쓰니까 집에서 밥도 그대로 있어. 밥도 안 먹고 밥도 많이 안 먹고. 근데 이제는 그냥 애기랑 있고 자기도 있는 게 낫더라. 밥 먹는 것도 달라.
며칠부터 내가 보고 싶었어?
아니야, 계속 보고 싶었지.
아, 진짜로? 진짜? <laughs>
아무튼 알았어. 마무리합시다. 이제 또 곧 있으면은 우노 생일이니까 곧 있으면 우노 생일 준비를 해야지.
내일부터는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서 진짜 오늘 생일 준비해야겠다.
생일 준비합시다.